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배한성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은 김춘식 선생께서 저술한 도서출판 청홍의 오행생식요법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 열두 번째 시간, 각종 증상에 따라 대처하는 오행생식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네 번째 시간으로 요통과 오행생식요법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행생식요법에서는 요통의 원인을 육장육부의 건강 상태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판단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요통의 원인을 분석하고 식이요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가 간장과 담낭의 원인이 있는 요통입니다. 간과 담낭이 약화되면 모든 근육이 긴장하게 되고, 고관절이 허약해지면 고관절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져서 허리를 구부정하게 앞으로 굽혀서 행동함으로써 요통이 생기죠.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한 허리로 일어나서 허리를 두드리거나 운동을 하며 움직이면 부드러워지며 긴장감이 풀려 통증이 가라앉는 요통입니다. 이때는 간과 담낭을 영양하는 신맛의 음식을 생식으로 하면 좋은데요. 곡식 중에 팥을 생으로 분말해서 먹으면 좋습니다. 둘째, 심장과 소장의 원인이 있는 요통으로 좌골신경통이라고 하죠. 증상은 초기에는 엉덩이가 시리고 멍멍하다가 아프고, 그 다음에는 통증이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요통인데, 이때는 심장과 소장을 영양하는 쓴맛의 식품을 주식, 부식, 후식, 차 등을 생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곡식 중에 수수를 생으로 분말해서 섭취하면 심소장이 강화되고 허리 또한 강화돼서 요통이 사라집니다. 세 번째, 심포장 삼초부의 원인이 있는 요통으로 이 심포 삼초가 허약하면 허리 하단 부위에 넓게 통증이 있으며 등 윗부분이 무겁게 짓눌리는 듯한 증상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심포 삼초를 영양하는 떫은 맛을 생식으로 섭취하면 요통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떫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이 옥수수, 녹두 등 곡식이고요. 다른 식사도 떫은 음식을 생식하면 효과가 빨리 나타납니다. 넷째는 폐와 대장의 원인이 있는 요통으로 폐, 대장이 악화되면 허리의 아래쪽에 요안이라고 하여 움푹 패인 곳이 양쪽 있는데 그것 주위에 통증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는 매운맛의 음식을 생식하면 폐, 대장을 영양하여 튼튼하게 되면서 요통뿐만 아니라 폐, 대장이 약해서 나타난 증상까지 없어집니다. 다음에 싹이 트는 현미 생식이 가장 좋고요. 곡식, 과일, 채소, 육류, 근과, 조미료 등도 맵게 먹으면 더 빨리 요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입니다. 흔히 신호요통이란 것으로 신장과 방광이 약하면 나타나는 것이죠. 허리 중앙에 약간 잘록한 부분에 통증이 있는 것을 말하며 곡식, 과일, 채소, 육류, 근과, 조미료, 차 중에서 짠 것으로 생식하면 빨리 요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여섯째는 간, 담이 많이 약할 때 나타나는 요통으로 그 증상은 배꼽을 중심으로 복부와 등을 한 바퀴 돌아서 아픈 것이 특징이며 간, 담낭이 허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을 동반합니다. 이때는 간, 담을 영양하는 신맛이 있는 식품으로 모든 식사를 생식하면 효과적인데 푸른빛의 팥이 가장 강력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일곱째, 심소장이 많이 허약할 때 아픈 요통으로 척추 전체에 통증이 있는 요통으로서 심소장이 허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도 함께 나타납니다. 이때는 심소장을 영양하는 쓴맛의 식품을 생식하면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덟째는 심포 삼초가 많이 허약하면 나타나는 요통으로서 허리 측면에 통증이 나타나고 심포 삼초가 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도 동반하고요. 성격도 변화가 일어나 추운 것을 덥게, 더운 것을 춥게 느끼거나 즐거운 것을 슬프게, 슬픈 것을 즐겁게 느끼는 등의 감정적 이상현상도 함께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때는 떫은 음식을 생식으로 섭취해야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신장과 방광이 많이 허약할 때 나타나는 요통으로 허리 옆 부분에 통증이 있으며 신장, 방광이 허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도 함께 나타납니다. 이때 성격도 변하게 되는데 안 되는 것을 된다고 하고 되는 것을 안 된다고 하는 등의 이율배반적 성격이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역시 신방과 방광을 영양하는 짠맛의 식품을 생식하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